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8월 휴가철에 먹으면 딱 좋은 수산물을 소개할 월별 추천 수산물 코너가 왔습니다. 자, 8월은요 지난달과 달리 집에서 쇼핑몰 통해서 시켜 먹는 품목보다는 여러분이 각 지역 산지에 가셔서 먹기 좋은, 드시기 좋은 수산물 위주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달이었죠. 7월에 추천한 수산물 중에 한번 이제 쭉 복습을 하고 이달에도 유효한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 아마 대부분이 유효하더라고요. 일단은 첫 번째는 부시리 회, 농어회, 그리고 병어회가 아닌 병어랑 비슷한데 좀 더 큰 거 있죠. 덕자병어, 덕자회. 종류가 다릅니다. 얘는 뼈째 썰지 않고 이렇게 포 떠서 먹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찜, 조림, 뭐 구이 이렇게 이용이 되거든요. 커다란 덕자회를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소개했죠. 붕장어 회 또는 샤브샤브, 갯장어 회 또는 샤브샤브, 그리고 꼼장어 양념구이, 해수 성게, 이번 달이 거의 막판입니다. 민물장어 구이, 바위굴, 청어회, 군평선이 구이, 비단가리비, 맛조개, 왕우럭조개, 코끼리조개, 그리고 비단조개, 요 동해안의 째보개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보말을 이용한 뭐 칼국수나 죽도 포함이겠죠. 서대류, 말린 서대류입니다. 제가 방금 언급한 이 수산물 전부 온라인 쇼핑몰에서 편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지금 방금 제가 언급한 것은 당연히 이번 달에 포함이 되는데 여기에 추가로만 제가 8월 달에 딱 먹으면 좋은 수산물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양식부터. 양식은요, 흑점줄 전갱이, 시장에서는 줄무늬 전갱이, 일식업계에서는 시마아지. 자, 근데 이거 어떤 식당에서 자꾸 줄전갱이라고 하는데 줄전갱이 아닙니다. 줄전갱이는 우리나라에 안 먹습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두 번째, 양식인데 전갱이, 그냥 일반 전갱이인데 통영에서 전갱이도 양식합니다. 보통 식당에서 회 또는 초밥을 많이 내죠. 산지시장에 갔는데 전갱이가 있다. 주로 이제 뭐 포항이나 부산 이쪽 동남부 쪽인데요. 그러면 아마 자연산의 확률이 높고 그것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쥐치 말쥐치, 금어기가 시행 중인데 왜 이거를 먹어야 하냐라고 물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양식이 나오니까. 그래서 참고하시고, 또 양식 줄돔, 이건 돌돔 새끼죠. 아주 무난한 선택입니다. 그 다음에 양식 잿방어. 방어는 보통 겨울이 제철인데 잿방어는 여름부터 가을이 가장 기름지고 맛있습니다. 전복과 참가리비, 물론 양식이고요. 근데 이 전복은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쇼핑몰에서 구매할 때 키워드를 이렇게 하세요. 순살 전복 또는 슬라이스 전복. 이게 뭐냐면 살아있을 때 이제 급냉을 한 제품이 있습니다. 그거를 손질을 다 해서 또는 심지어 슬라이스까지 해서 세척 다 하고요. 그래서 딱 진공 포장해서 판매하는 게 있는데 중량이 순살이라서 상당히 수율이 좋고, 그 다음에 참가리비가 있고, 이렇게 해서 8월달은 양식 수산물을 위주로 제가 추천드렸고요. 이제 여러분이 각 산지에 가셔서 드시는 것은 대부분이 자연산일 겁니다. 그랬을 때 지역별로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서해입니다.
서해는 경기 북부에서부터 목포, 진도, 서남해까지 모두 포함된 지역을 말합니다. 8월에 새로 등장한 뉴페이스가 있습니다. 바로 8월 전어회. 아직 씨알이 작아요. 그런데 그래서 뼈째 썰었을 때 더 야들야들하고 맛있습니다. 기름기는 지금 해마다 조금씩 달라서 보통 9월 추석 전후로 기름기가 많이 오르는데 지금도 이렇게 뼈의 맛을 빌려서 먹으면 고소합니다. 맛있습니다. 두 번째는 민어가 다시 6월에 이어서 7월은 잠깐 쉬었다가 8월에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민어가 가장 비싼 달이 7월이거든요. 초복, 중복. 근데 자 이제 8월로 넘어가면 말복이 껴있잖아요. 말복이 지난, 다시 말해서 8월 중순 이후부터는 이 민어 값이 내려갑니다. 심지어 목포 이런 데 가면요, 활민어, 살아있는 민어 이만한 게 킬로그램당 3만 원씩 하니까 아마 이제 9월, 10월에 가서 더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활민어 드시기 이제 슬슬 좋은 철이 들어왔다. 다만 자 이제 민어가 9월에서 10월 사이가 산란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름이 제철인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조심해야 될 거 뭐냐, 암치, 암컷 배가 불룩한 거, 이런 거는 알배기잖아요. 탕감과 전요리로 쓰시길 권하고 회는 수치를 추천합니다. 그래야 살이 여전히 탄탄하고 꽉 차고요. 여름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것도 뉴페이스인데 쥐노래미. 자연산을 보면 쥐노래미가 있고 노래미가 있습니다. 노래미는 원래 작고 또 잡어로 취급되기 때문에 찌개나 회로도 먹습니다만 이것도 보이시면 드셔보고, 보통 횟집에서 놀래미라고 한다면 양식 쥐노래미라 말하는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양식 쥐노래미도 좋은데 만약에 자연산 쥐노래미 좀 씨알 좋은 거 통통한 게 있으면 그걸 한번 드셔보는 게 어떨까. 한 10월까지요. 또 서해산의 주력 횟감인 농어, 지금부터는 농어도 괜찮고 점농어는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사리. 상사리는 자연산 참돔 중에서 1kg가 안 되는 거, 한 35cm 정도 되는 조금 어린 참돔을 말하는데, 사실 참돔은 지금 산란이 끝났습니다. 커다란 것은 지방맛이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적당히 어린 것들은요 산란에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살이 안 빠졌겠죠. 활어회를 썰어 먹기 좋습니다. 숙성회보다. 그 다음에 괴도라치와 고랑치가 등장합니다. 사실 최근에 괴도라치 하면 이제 동해에서 전복치라고 하는데 굉장히 비싸죠. 킬로그램당 10만 원 넘어가거든요. 사실 그 가격에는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이 괴도라치, 즉 이 전복치가 제일 저렴한 곳이 이따가 제가 또 언급하겠지만 남해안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해안산이 있고 그 다음에 동해산이 가장 비쌉니다. 그래서 서해와 남해안에 갔는데 전복치가 있는데 이게 킬로그램당 한 6만 원 정도 선이다. 그러면은 한번 드셔봄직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전복치가 너무 비싼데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으면서 하위 호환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횟감이라면 등가시치라고 있습니다. 옆에 이제 주로 현지에서는 이제 고랑치라고 부르고요. 서해에서는 또 황망둥어라고 부르는데 망둥어는 아닙니다. 어쨌든 이 고랑치라고 부르는 등가시치도 서해, 남해, 동해 모두 공통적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핏불고등, 참소라라고 하죠. 요거는 회도 괜찮은데 데쳐서 숙회로 드시는 걸 권하고, 갈색 띠 매물고등, 이름이 좀 어렵죠. 흔히 시장에서는 삐뚤이라고 부릅니다. 삐뚤이 소라. 근데 이것도 숙회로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근데 식당에서만 삐뚤이 소라를 여러 마리 이렇게 낼 때는 그 안에 이제 귀청이라고 있습니다. 타액선. 이게 신경독이 있기 때문에 이거 다 빼고 낼 겁니다. 개인이 사서 삶아 드시겠다 그러면 대용량으로 삶아 드실 때는 패가고 깨가지고 그 타액선 제거하고요. 뭐 1, 2kg 정도 삶아 드신다 그러면은 와장창 놓고 삶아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살을 빼가지고 반을 가르면 안에 하얀 편도결석같이 생긴 거 나올 겁니다. 이게 이제 신경독이거든요. 이거를 좀 제거하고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어느 정도 드셔도 상관이 없는데 성인 한 사람당 많이 드실 경우 대여섯 마리 이상 혹은 10마리 이상 드실 경우는 어질어질 할 수가 있습니다. 남해안일 때 또 가실 때 추천드릴 만한 수산물을 소개할게요. 남해안이라고 한다면요, 경상남도부터 전라남도 끝까지를 이야기합니다. 전갱이회, 양식이든 자연산이든 전갱이회는 무조건 추천인데, 이왕이면 횟감은 큰 것일수록 지방감이 좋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고등어회는요, 지금 드셔도 좋은데 가을, 겨울까지 좀 기다려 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직 지방이 다 안 찼을 확률이 높아요. 전어회, 일단 서해산 전어회보다는 남해안산, 특히 뭐 진해만, 마산 이 일대 나는, 또 삼천포 이 일대에서 나는 전어가 굉장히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그 다음에 돌문어. 돌문어는 뭐 데쳐 먹거나 여러 가지 음식으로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털탑 고등. 사실 털고등이라고 따로 있는데 동해안 가면 남해안에서 털고등, 털골뱅이라고 하는 것은 이 털탑 고등이라는 종을 일컫는 말로, 얘 역시 살을 가르면 안에 타액선, 귀청이 나옵니다. 얘가 삐뚤이 소라보다 독성이 더 강해요. 얘는 반드시 제거하고 드시기를 권합니다. 근데 맛은 독이 좀 있는 골뱅일수록 더 맛있습니다. 털탑고등은 회로 드셔도 되고 삶아 드셔도 되고 전천후입니다. 무쳐 먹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남해안 갔는데 무늬오징어가 보인다, 살아있는 거, 그러면 이거 회로 드시는 것을 꼭 권해봅니다. 양식 북바리가 있습니다. 자연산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북바리가 보이면 그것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근데 북바리가 보통 킬로그램당 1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작은 것들은 모아서 1kg 하는데 이게 10만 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한 5, 6만 원? 진짜 저렴할 때 뭐 3만 원대까지 나오기도 하는데 그거 너무 작은 거고. 그래서 어쨌든 북바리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북바리 회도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뼈국, 지리라고 하죠. 그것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추천드린 어린 참돔이죠. 상사리. 그리고 여름방어 게도 안 먹는다고 하는데 기생충도 나오고 방어를 추천한다고요? 예, 맞습니다. 그 방어 맞습니다. 그런데 자연산 방어인데 알방어. 알방어가 뭐냐면 어린 방어입니다. 이 정도 되는. 사실 겨울에 비해서는 지방이 많이 떨어지죠. 근데 이런 것일수록 숙성을 하기보다는 살아있는 것 그대로 그냥 바로 썰어서 회무침, 물회 아니면 화로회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산란에 참여 안 했기 때문에 지방이 나름 또 있더라고요. 쫄깃쫄깃한 그 탱글한 식감도 있고요. 그래서 여름에 알방어도 제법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빼쭉 마른 게 있다. 그런 건 피하세요. 무조건.
저렴한 맛에 먹는 거죠.
그쵸. 저렴한 맛으로 먹는 겁니다. 무조건. 이런 거는요. 부시리도 알부시리 작은 거 저렴한 맛에 여름철에 먹기 좋다. 전라남도 순천, 영암, 무안 쪽으로 가실 분들한테는 짱뚱어가 있습니다. 갯벌에서 이렇게 기어다니는 짱뚱어탕, 짱뚱어 구이, 짱뚱어 회, 짱뚱어 취급하는 전문 식당에서 드시는 걸 권하는데 좀 나이 젊으신 분들의 입맛에는 호불호가 상당히 강합니다. 제가 먹어본 바로는 회는 굉장히 우둑우둑우둑 탱글탱글 엄청 강렬한 식감. 근데 맛은 조금 무맛에 가깝다. 예, 그래서 초장 맛으로 이렇게 먹고 탕은 확실히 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구이도 좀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짱뚱어 탕은요, 여름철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한 번쯤 먹기는 괜찮은 음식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해안으로 가겠습니다. 동해안 일대는요, 강원도 북부인 고성에서부터 한 포항, 일단은 여름하면 오징어. 요새 오징어 어획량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가격은 솔직히 비싼 건 여전하고요. 그래도 아직 극악인 상태는 아니라고 합니다. 마리당 한 15,000원? 활오징어 한 마리에. 그 정도면 먹을만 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산지에 가셨는데 활오징어 보인다. 그럼 오징어 회 추천하고, 무늬오징어 분명히 들어올 겁니다. 이것도 보이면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돌삼치. 돌삼치가 동해안 일대에 특화된 돌틈 사이에 살아서 시커먼데요. 이게 뭐냐면 자연산 지노래미입니다. 서해안 쪽에 제가 추천한 그 지노래미인데 동해안이 주로 이제 암반으로 돼 있어서 조금 더 시커멓거든요. 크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각종 골뱅이류. 여기는 이제 백골뱅이, 황골뱅이, 흑골뱅이, 쇠고리 물레고등이라고 하는 이름도 많죠. 밀고등, 살고등, 뭐 타래고등, 쇠소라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방금 언급한 이 네 종류는 모두 독이 없습니다. 내장째 통째로 삶아 드시거나 회로 먹는 것도 괜찮아요. 내장은 회로 드시지 말고 살만. 근데 삶았다 그러면 이제 내장까지 드실 수 있는 거죠. 그 외에 털골뱅이 털이 실제로 있는데 독성이 강합니다. 다만 그 타액선 있죠? 편도결석같이 생긴 거, 그것만 빼서 삶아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회로도 맛있습니다. 그 외에 명주소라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른 주먹만한 건데요. 이름도 다양합니다. 명주고등, 개나팔소라, 나발고동, 심해고동 이런 명칭들이 있는데 다 한 종류입니다. 이런 것도 독성이 굉장히 강한 알갱이가 있는데 그것만 빼가지고 회나 숙회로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현지에 가면 아마 상인분들 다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골뱅이류가 그래도 좀 저렴하고 맛있다. 예, 심해성 골뱅이입니다. 차가운 물에서 잡힌 거기 때문에 여름, 겨울 할 것 없이 맛은 있는데 여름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시리 잿방어, 예, 이거 아까 추천했지만 동해안에 가서도 부시리 잿방어 충분히 추천하고요. 특히 이제 가성비로 먹기 좋은 횟감이 되겠습니다. 잿방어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기름기도 있으니까 이왕이면 좀 큰 거면 더 좋죠. 근데 뭐 작은 거라도 활어회로 드시긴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괴도라치와 고랑치가 또 등장합니다. 근데 동해안의 이 괴도라치, 즉 전복치가 킬로그램당 10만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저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10만원이 넘어가면요 능성어도 있고 돌돔도 있고 선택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굳이 10만원 넘어가는 것을 전복치에다가 돈을 쓴다? 물론 전복치가 굉장히 잡어 중에서 가장 맛있긴 한데 10만원 이상 주고 먹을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요. 뭐 6만원 전후면은 먹을만 한데 과연 그 가격에 이 성수기에 판매할지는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게 항상 고랑치. 동해안하면 일단 가자미과 어류가 강세라고 했는데 지금철에 특히 살밥이 두터운 녀석에 한해서 먹을 만한 종이 있다면요, 봄 도다리 쑥국으로 유명한 재료죠. 바로 표준명 문치 가자미가 사실 봄에는 작으니까 새꼬시로 먹는 건데 지금은 웬만큼 살밥이 좀 두꺼워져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는 뼈째 썰면 안 되고요. 지금은 뼈가 억셉니다. 헛도서 길쭉하게 썰어서 판매하는 가자미 전문 횟집이 있습니다. 그런 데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또 한창 제철인 참가자미. 참가자미는 상대적으로 좀 작긴 한데 그 중에서 좀 씨알 크고 두툼한 거, 뒤집었을 때 배에 노란 띠가 선명한 거, 이게 진짜 참가자미거든요. 강원도 가면은 물회도 용도로 많이 쓰고 또 회무침, 회 두루두루 쓰니까 참가자미 추천하고요. 또 하나가 이건 좀 대형 가자미인데 이만큼 크거든요. 찰가자미라고 있습니다. 찰가자미. 현지에서는요 찰도다리라고도 부르고요, 기름도다리라고도 부르는데 얘가 좀 수분기가 많고 좀 물컹거리는 식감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철에는 기름기도 좀 있고 특히 이 식감이 강원 북부 쪽에 잡힌 것일수록 여름이지만 확실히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한 식감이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포항이나 울진 이쪽에 잡힌 것보다는요, 강원도 속초 이 위쪽에 잡힌 기름도다리라고 하는 찰가자미, 요거 만약에 보인다, 가격도 뭐 한 킬로그램당 4만원, 5만원 선이다 그러면 한 번쯤 시도해 볼만 합니다. 양이 제법 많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도로 놀러 가실 분들한테 제가 소개를 하자면요, 일단은 긴꼬리 뱅에도, 예, 자연산인지 확인하고요. 또 하나는 독가시치, 그 다음 부시리 잿방어, 여전히 가성비가 있는 횟감이고요. 한치가 있으면 한치회, 한치물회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자바리, 제주도 방언으로 다금바리죠. 자연산인지 확인하세요. 왜냐하면 요즘 중국산이나 양식으로 들어오는 하이브리드, 그 혼혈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왕자바리라고 하는데 이걸 또 다금바리라고 판매하거든요. 킬로그램도 6, 8만 원 정도 할 겁니다. 그 정도면은 드셔볼 만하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좀 질깁니다. 사실 얘는 숙성을 좀 많이 해야 맛이 오르는 생선이고요. 다금바리 역시 좀 숙성을 해야 되는데 크기가 작은 것들은 활어회로 한번 드셔볼 만합니다. 그랬을 때 킬로그램당 한 10만 원대 초중반 정도 할 겁니다. 좀 상당히 비싼데 요거는 사정이 되시는 분들만 드시고요. 그 다음 추천할 만한 게 이건 좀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악동거리라고 있습니다. 제주 방언으로는 논쟁입니다. 그런데 횟집에서는 예쁘니까 꽃돔이라고 부를 거예요. 살아있을 때 내장 터뜨리지 않고 잘 배갈라가지고 쓱싹 회를 딱 치면은 얘도 먹을만 합니다. 특유의 갯내 이런 거 없고요. 다만 참돔이나 광어보다는 확실히 땡글땡글하고 쫄깃거려서 쌈채와 잘 어울리고요, 초고추장이랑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얘가 비싸지 않아야지 드실 수 있는 횟감인 거지 이걸 5, 6만 원 이상 주고 먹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서남 제주도에 산책하셨다가 먹을 만한 횟감 또는 수산물을 추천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반찬감. 요거는 이제 쇼핑몰에서 구매해도 되는데 산책하셨다 이게 보이면은 집에 돌아오는 길에 한번 사봄직한 제철 수산물입니다. 첫 번째로 바로 수조기입니다. 수조기는 주로 서해와 서남해, 전라남도 쪽에 가시면 엄청 큰 조기 있습니다. 은색으로 번쩍번쩍 빛나는데 현지에서는 보통 이걸 부세라고 부를 겁니다. 근데 부세조기는 따로 있잖아요. 원래 이름은 수조기가 되겠습니다. 얘가 살이 굉장히 물러서 횟감보다는요 좀 말린 거는 찜으로 드시고 생물은 보통 조림으로 드시기 굉장히 좋은, 아니면 탕이나 찌개.
그 다음에 보구치. 보구치는 뭐 마트나 백화점 가도 흔히 있죠. 6월부터 한 9월 사이에 가장 많이 잡히는 조기과 어류고요. 흔히 백조기라고 합니다. 하얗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관자놀이 쪽에 점이 하나 있고요. 얘는 생물로 샀을 때 가장 어울리는 게 고산에 넣고 조기찜, 찌개로 드시는 걸 권하고, 전도 맛있고요. 구이나 튀김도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태. 서해에서는 장대라고 부르는데 얘도 반건조를 꾸덕히 말린 것이 보이면 찜으로 드시기 좋고요. 아니면 구이도 괜찮습니다. 생물은 맑은 탕으로 추천됩니다. 그 다음에 서대와 박대가 있는데 요새 서대 박대 치면 죄다 이제 수입산이거든요. 수입산을 저렴하게 드신 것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는데 산지에 갔으면은 굳이 집에서 쇼핑몰로 구매해 먹을 수 있는 수입산을 살 이유는 없잖아요. 서대는 목포, 고흥, 여수가 유명하고요. 박대는 군산이 유명한데 대부분 반건조를 해서 말려서 판매합니다. 국산 이제 확인하시고 구매해서 구워 먹거나 졸여 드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식 전복, 활전복 추천할 만하고요. 또 하나는 고등어는 고등어인데 시장에 가면 점고등어라고 있습니다. 고등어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먹는 게요. 국산이지만 배에 점이 없는 깨끗한 은빛으로 나고 있는 참고등어가 있고요. 배에 자글자글한 점이 있는 점고등어가 있습니다. 원래 명칭은 이제 망치고등어라고 하는데 얘가 살이 좀 무르고 기름기가 빠져서 보통 조림용으로 쓰곤 해요. 근데 지금철에 한해서입니다. 여름부터 한 초가을까지, 한 9월에서 늦게까지 10월까지 이 시기에는 참고등어가 지방에 많이 빠져 있을 때 이 점고등어가 참고등어 대용으로 먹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씨알은 좀 큰 거에 한해서입니다. 씨알이 이 정도 넘어가는 것들을 사서 구워 드시면 여름인데도 상당히 지방이 좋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찬바람이 불고 11월 넘어가면서부터는 점고등어는 지방이 확 빠지고 그때부터는 참고등어가 제철입니다. 이렇게 해서 8월 휴가철에 먹으면 딱 좋은 수산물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쪼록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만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